실수 a와 함수 이거에 대해서 gx를 이렇게 정의를 하재요. 그러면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g0은 0이고 x에 대해 0 넣으면 0부터 0까지니까 그 다음에 g'x가 fx인 거죠. 그쵸? 그리고 fx는 이렇게 생긴 거고. 자, 근데 뭐 극대극소 얘기가 나오니까 보면은 일단 g'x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얘를 대충 생각을 해보면은 0과 a에서 0과 a에서 0, 0을 지날 거고 a를 지날 텐데 약간 뭐 이런 식으로 지나겠지. 그치? 뭐 이런 식으로 지날 거고. 그 다음에 어차피 얘는 양수, 그러니까 2x승은 어차피 그 뭐시야. 그러니까 0 되는 곳이 아니죠. 얘는 항상 양수니까. 그래서 부호는 여기서만 결정을 해줄 거고. 물론 정확한 그래프 그리면 좀 더 휘고 하겠지만 중요한 건 0과 2에서 극대극소를 갖는 거다. 그치? 음. 자, 그러면은 여기서 a가 근데 음수이면 이라는 말이 있었기 때문에 아, 이게 이거 a 음수 양수 0, 아, 이게 이거구나. 이 경우가 a가 양수일 때고 그 다음에 a가 음수일 때는 어떻게 그려져? A가 음수일 때는 이렇게 그려질 거고 그 다음 a가 0일 때는 0에서 중근을 갖도록 해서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는 건 중요한 건 a가 0일 때는 뭐가 없는 거예요? 극값이 없는 거예요. 극값이 없고 항상 g'x가 양수이기 때문에 증가하는 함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에 넣은 것보다 0이 크고 1이 크죠. 증가함수니까. 그렇죠? 니은 당연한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a가 음수일 때, 얘가 a가 음수일 때고 a가 음수일 때니까 극소값은 0이다 하고 나왔는데, 자, 양수에서 음수, 음수에서 양수니까 그래프가 a랑 0을 기점으로 어떻게 그려집니까? 증가하다가 감소하고 다시 증가하니까 0 넣은 게 극소값이죠. 그쵸? 그럼 G0이 극소값인데, G0이 0이었잖아. 그치? 극소값이 0이다. 기역 참이죠. 그쵸? 그 다음에 a가 0보다 클 때, a가 0보다 클 때에 대한 이야기가 지금 여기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a가 0보다 클 때면 닫힌 구간 a부터 a 플러스 1까지 해서 얘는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생각을 해보면 일단은 여기랑 여기에서 극대극소를 가질 텐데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다시 증가하는 형태죠. 그쵸? 여기가 x는 a예요. 그쵸? 여기가 x는 0이고 그러면은 얘는 0,0, g0은 0이니까 0에서 이렇게 될 거예요. 그치? 음. 그러면 근데 문제에서 지금 a 플러스 1에서 gx는 0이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고? 그렇다는 말은 사실 이런 말이죠. ga랑 ga 플러스 1이 부호가 다르다. 즉 지금 ga가 음수인 거는 확실하니까 ga 플러스 1이 양수여야 된다. 이런 말이죠. 그치? 그럼 ga 플러스 1이 양수인지 아닌지 이제 어떻게 알 것이냐? 그게 문제인데, 그러면은 일단 나한테 드는 생각은 뭐냐면 GA 플러스 1을 직접 구해봐야겠다는 생각이에요. GA 플러스 1은 0부터 A 플러스 1까지 x의 x 마이너스 a의 2x승을 적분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진짜 적분해? 어, 해야 될 것 같아. 어, 안 그러면 정확히 알 수는 없어. 눈대중으로 알 수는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적분을 해보면, 자, 얘를 x제곱 마이너스 ax 이렇게 본 다음에 그적 미적하면은 근데 그, 적 마이너스 integral 미 그적 미적 맞지, 그치? 어, 그적 미적 한 거고, 그 다음에 자, 이 뒤에 있는 얘, 이 뒤에 있는 이놈도 그적 미적 해줘야죠. 그쵸? 자, 여기 a 플러스 1이랑 0 써주고 0a 플러스 1 써주고, 자, 그럼 뒤에 있는 얘만 따로 해보면은 그 적 마이너스 integral 미 적 이렇게 되고 이거죠. 그쵸? 근데 지금 여기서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었으니까 마이너스 붙이고 플러스 붙이고 그 다음에 얘 그대로 이제 가져와야죠. 그러니까 그적미적을 두 번 하는 형태인 거죠. 그쵸? 그러면은 이제 이게 GA 플러스 1이지, 그치? 이거 정리하면 돼. 자, 그럼 a 플러스 1 넣어봐. A 플러스 1 넣으면 이게 x, x 마이너스 a였기 때문에 a 플러스 1을 넣으면 그냥 a 플러스 1 곱하기 1이 되니까 0 넣으면은 그냥 0이니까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얘는 a 플러스 1을 넣으면은 a 플러스 2 2의 a 플러스 1승 빼기 0 넣으면은 1이고 마이너스 a니까 이게 플러스 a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2, 2의 x에 a 플러스 1, 0 이렇게 되니까 2 곱하기 2의 a 플러스 1승 빼기 2 이렇게 될 거고, 그치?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일단은 마이너스 이렇게 될 것 같고, 그치? 그러면은 여기서 이게 얘랑 얘랑 얘를 계산해 준다고 생각을 하고 2a 플러스 1 이렇게 묶어버리면 a 플러스 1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 플러스 이렇게 돼요. 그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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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2a 플러스 1만 남고, 근데 저 뒤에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 이렇게 남죠. 그치? 그러면 그러면 지금 얘가 양수인지 봐야 되는 거예요. 어디에서? A가 0보다 큰 데서 얘가 양수인 거를 우리는 정확히 보여야 되는 겁니다. 그치? 그럼 이제 다시 약간 방정식의 활용 쪽으로 와서 이 a 플러스 이쪽으로 넘기고 판단하는 게 훨씬 쉽겠죠. 왜냐면 이제 그래프를 얘를 그릴 수 있고 그릴 수 있으니까. 그럼 얘 그래프를 그리면 0 넣으면 2 지나고 이런 식의 그래프죠. 그쵸? 얘의 그래프는 이제 a 플러스인데 a 플러스 2의 그래프가 어떤 식으로 그릴지 정확히 모르겠어서 이거의 이 기울기를 찾아볼게. A는 0에서의 기울기 찾아보면 미분하면 이거고 0 넣으면은 2라는 기울기가 나와요. 그쵸? 그 여기서의 접선의 이 기울기는 2죠. 그쵸? 근데 그거 얘는 기울기가 1이잖아. 그러니까 이거보다 기울기가 더 어때요? 더 작죠. 얘는 2라는 기울기보다 더 작죠? 2가 약간 2.3이니까 이거보다 더 작은 기울기를 이렇게 뻗어나가는 거야. 그치? 이거보다 더 작은 기울기로. 그럼 당연히 얘가 얘보다 더 크지? 그치? 더 크지? 더 위쪽에 있지? A가 0보다 큰 데서. 그러면은 디귿도 참이 되는 거죠. 그쵸? 눈대중으로만 보면 디귿을 거짓이라고 할 수 있지만 정확히 보면 참이죠.